청년이 우리의 미래라고 합니다. 실제로는 너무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다. 미래라고 할 때의 그 말의 뜻은 청년들이 젊음을 바탕으로 패기와 열정의 힘으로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고, 그것이 우리 사회를 이끄는 에너지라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. 우리 시에서도 청년들이 울산을 사랑하고 울산을 지키고 울산에서 미래를 개척해가는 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자 무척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뭐래도 청년들이 울산에서 꿈을 펼치려면 우선 일자리가 있어야 되고, 또 주거 여건이 확보돼야 되고, 울산이 교육 여건이 좋아야 되고, 또 청년 복지도 보장되어야 되고, 청년들이 우리 사회, 울산 사회의 스스로의 권익을 위한 혹은 스스로의 주장을 개진하기 위한 그런 창구도 잘 갖춰준, 갖춰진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시에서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늘 뭔가 부족하고 또 안타까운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오늘 모처럼 맞은 청년 정책 조정위원회에서 여러분들의 좋은 생각과 또 평소에 가진 여러분들의 비판적 의견까지도 솔직히 다 개진해서 그 끝에는 좋은 소기의 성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